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어, 저희들은 지금 트리에스테라는 곳에서 오빠 오페라 사랑의 묘약을 위해서 와 있습니다. 그동안 저는 임신도 했고 지금 임신 십 주 차입니다. 어, 그동안 한 삼 주 동안 입덧이 너무 심해가지고 어, 꼼짝도 못하고 침대에 거의 누워있었기 때문에 다음 영상을 찍을 용기가 안 났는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다음 영상 꼭 찍어달라고 요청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뭘 찍을까 고민하다가 어, 오늘은 음, 제가 남편을 레슨하는 영상, 제가 남편을 레슨한다는 게 좀 이상하지만 저희는 항상 같이 노래하고 같이 연구하고 같이 고민하고 어, 그런 서로 노래를 들어봐주면서 보완할 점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을 항상 공유하는 부부이기 때문에 그런 영상을 어, 꾸밈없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극장 앞이고요. 그럼 극장 연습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일로 오세요, 학생. 선생님 말 잘 들을 거죠?
네.
네, 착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해주세요.
네. 네, 노래하러 왔습니다.
네.
사실 매일 이제 노래하면서 오페라 다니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마에스트로가 그때그때 다 얘기해주고 하지만 계속 저를 꾸준히 봐온 우리 와이프가 가장 정확하고 귀가, 그리고 또 엄청 좋아요, 귀가. 그래갖고 항상 다 좋다고 칭찬을 해줄 때도 꼭 발전해야 될 거를 알아, 아, 이렇게 딱 말해주는 사람은 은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오늘 이제 오, 오페라 오케스트라 연습을 한 후에 이제 지금 또 어, 레슨, 레슨을 받으러 은비 마에스트라 우리 성은비 선생님께 레슨을 받으러 왔습니다.
<laughs> 네, 페이는 얼마로 주실 건가요?
저희는 카드를 줄 테니까 다 사세요. 사고 싶은 거.
카드에 돈이 없던데요?
아, 제가 돈 들어왔어요. 많아요.
거짓말한다. <laughs> 거짓말한다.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오빠가 공부한 작품이 뭐죠?
어, 도니제티 사랑의 묘약입니다.
사랑의 묘약. 자, 우리 남편은 항상 베르디만 이제 오페라 올리곤 했는데 처음으로 첫 도전으로 이런 부파, 이런 사랑의 묘약을 하게 되었거든요.
어, 맨날 맨날 죽이고 울고 막 헤어지고 막 이런 역할 하다가 이게 재밌는 거예요.
드라마틱한.
이제 해- 처음으로 또 첫 도전, 첫 도전.
네.
그래서 어, 재밌게 또 어려워, 되게 어려워요.
음.
그래서 네, 또 역할 자체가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도 사실 사랑의 묘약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지만 그냥 오빠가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베르디스러운 그런 것을 조금 없앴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어, 이 벨코레 역할을 하면서 조금 더 부파스러운 그런 어, 발성, 저도 잘 모르지만 그냥 제가 아는 선에서 오빠한테 한번 오늘 어, 같이 얘기하면서 토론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 오페라 들어왔을 때도 은비가 하라 그래서 한 거예요.
네, 그건 다 인스타에 써놨어요, 제가.
작년에. 아, 그래요?
네.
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따라오시죠.
네. Come Paride vezzoso.
아, 리레. 리레가 빨라야 돼. 리가 빨라야 돼. 근데 항상 조금 느려.
오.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Come Paride vezzoso, por si può.
이게 좀 거슬려요. 도미 할 때 치는 게 아니라 이 위에 보면 줄이 이렇게 돼 있죠.
음?
이런 걸 잘 살려야 돼요.
네. 아하.
어떻게 살리면 될까? 그러니까 고음이 있으면 사람들 다 고음을 내고 싶어 하죠? 쌤?
네, 저도.
근데 그걸 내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따라라 따라라라라 라라라라 이렇게 가면 좋겠는데 따리라라라 다 이렇게 치지 마세요.
어허. 어허.
치지 마세요. 치는 그런 오버하지 마시고요.
네.
도미 도미 도해 주세요. 도미 그냥 도에가 도움닫기라는 생각하면 돼요.
어, 도.
뛰어가서 도움을 딱 닫아야 딱 넘어가잖아요. 근데 여, 너, 너 님은 도움닫기 없이 뛰어가서 막 도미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너는? <laughs> 네.
알았죠? 도미레 도시 도움닫기에서 고음을 내라고요. 알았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네. 이 정도.
크게 하지 말고.
Come Paride vezzoso, por si può, alla più bella.
그죠? 그렇지? 좋아! 좋다! 좋았어요. 공은 항상 있잖아요. 그걸 낼락하면 안 되고 그 전음을 신경 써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전음에서 도움닫기를 딱 해서 미는 그냥 짜르 넘어갈 수 있게.
목소리 톤이 엄청 높아지셨네요, 선생님.
흥분했어요, 지금. 그리고 보세요.
<laughs>
Alla più bella. 이거 bella의 비읍 발음을 조금 더 세련되게 해주세요.
그렇죠.
넌 너무 오버해서 비비 두 개처럼 하지 말고 bella 이건 아니지만 그냥 의미 없이 지나가지 마세요.
아, 너무 bella.
그리고 약간의 기시금.
알겠습니다.
기시금이 뭐예요? 약간 숨이 빠져나가는 그런 표현을 통해서 앞에는 조금 소리를 냈다면 Alla più bella 이런 표현을 좀 해주면 좋겠어요.
음. 어.
Alla più bella. 왜냐면 그 남자 그 테너 아리아 뭐지?
Una furtiva?
어, 아니 bella 나오는 뭐지? Quanto è bella 이거 있잖아요.
Una. 아이, 막, 아, 괜찮아.
그것도 그냥 소리 quanto è bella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quanto è bella, bella 이런 표현을 여기서 조금만 섞어 보실래요?
네.
Alla più bella. 이걸 한번 해볼까요?
네. Come Paride vezzoso, forse il poco alla più bella, mia diletta,
좋아! 시작! 이야, 디. 붙여 안 해도 괜찮아요.
mia diletta villanella, io vi porgo questi fiori.
너무 잘했어요, 학생. 그런데요, 고음이라고 다 세게 낼 이유가 없어요. 여기 포르테라고 적혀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상승했기 때문에 압력이 커지는 것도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이어띠 뭐 너무 치지 마세요.
네.
항상 고음은 스무스하면서 뭔가 이렇게 커버가 된다고 생각해주세요. 네가 쳐버리면요 베르디스러워요.
네.
베르디의 저주하고
사실 베르디도 치면 안 되는데, 그지?
그렇지. 근데 그 표현이 저주받은 놈아, 악당 새끼야 이런 게 많잖아요, 베르디는. 그럴 때는 야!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그런 고음이 아닙니다. 그걸 기억하시고 그 베르디 할 때 내가 냈던 그 포르테 했던 그 습관을 버렸으면 좋겠어요. Io ti vo 뭔가 조금 더 항아리, 무거운 항아리를 뱃속에 안고 있다는 생각으로 뭔가 배로 뭔가 부드럽게 뭔가 배로 한번 해결해 보세요.
암, 암호 잘 있나요?
예, 그 벨코레 하는 바리톤들 보면 거의 다 밑이 딱 뚱뚱한 소리를 아주 잘 내요. 근데 오빠는 사실 어, 얇기도 하면서 어, 이런 소리를 더 잘 내기 때문에 오빠의 장점을 여기서는 조금 줄여줘도 될 것 같아요.
얇, 날, 얇아요. 날렵하고 날씬해.
오빠의 장점이 이 벨코레에서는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어, 네.
네, 그걸 조금 줄이고 그냥 평범하게 해주셔도 돼요. 고음에서 내가 보여주겠다. 와, 한방 갈겨. 이거 안 해도 돼요.
네.
안 해도 충분히 빛이 나니까요.
네.
Io ti vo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네.
Io ti vo 엘레강스하게. 그럼 여기 이음절까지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거 하지 마시고요.
네. Ma di lui più glorioso, più di lui felice io sono, poiché premio del mio
잠시만요. 다 좋아요.
amore.
다 좋은데 고음 낼 때 오빠가 베르디 노래를 만약에 한다고 치면 굳이 길을 설명하면 다 이렇게 해도 돼요.
네. 음. 이렇게 해도 된다고?
악당처럼 어, 이렇게 이렇게 돼도 되는데 이쪽에서 하는 고음은 조금 더 이렇게 냈으면 좋겠어요.
응.
이 말의 의미를 아시나요?
어. 네.
Io de mio 다 이렇게 하지 말고 io do 이렇게 뭔가 좀 엘레강스하게 이렇게 동그란 느낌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까지 마세요.
야.
이렇게 너무 까버리면 악, 악당 같아요. 이거 악당 아니에요.
네. 네.
Poi.
Poiché in premio del mio dono, poiché in premio del mio dono
자, 잘했어. 근데 에 발음에서 오빠가 잘 까지거든요.
음.
Poiché in premio 에 이렇게 하지 마. 에 이렇게 하지 마. 네. 조금 더 동그랗게. 어, 오케이. Poiché 다시 셋, 넷.
Poiché in pre
이것도 이것도 오빠가 이거 뭔가 그래도 고음이잖아.
음.
여기를 열지 마세요. 여기는 딱 닫고 이쪽에서 해결할 수 있게. 무슨 말인지 아나? 여기가 열려버리면 딱 올라가서 숨이 아! 이렇게 쳐버린단 말이야. 여기는 닫고 <coughs> 여기서. 오케이? 그러니까 조금 더 동그란 고음을 배에서 내줬으면 좋겠어. 여기서 치는 막 아! 이런 거 내지 말고 와 이렇게, 이렇게 뚱뚱한 소리. 뭔가 밑에 호흡이 동글동글한 소리 있잖아.
음.
그거 치지 마.
Poiché in premio del mio dono riporta il tuo bel core,
좋아. 딴딴 따라라단 딴딴딴딴딴.
veco chiaro in quel visino,
여기도 ve만 악센트 있거든? 그걸 조금 더 신경 써. Veco chiaro 다다다다. 나머지는 그냥 가.
veco chiaro in quel visino, ch'io fo breccia nel tuo petto.
잘했어요. 여기 보면 시도, 라시, 솔, 라, 파, 솔에 이거 줄 있잖아요. 이거 다 표현했으면 좋겠어요. 기어, 레, 좌. 그렇게, 그렇게 되면 시, 라, 솔, 파 이거 조금 더 신경 써서 시도, 라, 시, 솔, 라, 파, 솔. 너무 끊으면 안 되겠지만 표현은 써있는 대로 한번 해보, 해볼래요?
음. 해볼까요?
어?
Ch'io fo breccia nel tuo petto, non va bella che resista alla vista d'un cimiero, cede a Marte Dio guerriero, figlia madre dell'amore, cede a Marte Dio guerriero, figlia madre.
오케이, 잘했어요. 여기서 어, 딴, 따단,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걸 항상 소리는 아반티라고 생각해야 돼. 가, 가면서 딴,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이게 중요해.
그래서 전체적인 레가토가 돼야 돼. 앞으로 가면서. 근데 잘못하면 던, 던, 뒤로 간단 말이야.
음.
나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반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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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는 아반티인데 배는 계속 주는 거야. 그런 느낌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굿을 잘 해보세요.
네, 구슬.
Cede a Marte,
잘 안 돼. 잘 안 돼. 딴, 미, 파, 미가 중요해. 그러니까 뭐 주라는 말이 아니라 오빠가 파, 미가 조금 더 민첩해야 돼. 파, 미라스 딴, 따다다단 이렇게 계속 좀 느려지고 항상. 파, 미라스 딴, 따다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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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이게 미, 딴딴딴, 딴딴딴 세 개는 민첩해야 돼. 오케이?
네.
cede a Marte, Dio guerriero, filla madre dell'amore.
잘했어. 마, 여기 또 조금 더 이렇게 부드럽게, 어, 유연하게 돼.
더 유연하게.
마, 여기 줄도 이렇게 있어. Madre dell'amore, more만 주면 될 것 같아. 아, more를 주, 주기 위해서 여기는 그냥 부드럽게 유연하게만 가면 될 것 같아.
음. 오케이.
어, 이 대조점을 보여줬으면 좋겠어. 딴, 따다다다, 따다 이렇게 했다가 따다다디라라다다 이 샵을 잘 표현해주세요.
네.
뭐, 다시.
음악적이시네.
Cede a Marte, Dio guerriero, filla madre dell'amor. Cede a Marte, cede a Marte, Dio guerriero, filla madre.
잘했어요.
음.
그런데 조금 더 이게 우리 여자들도 힘든 건데 한 가사로 스케일을 여러 쭉 해야 되는 경우 있죠? 그럴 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 가사가 쭉 가야 돼요. 예를 들면 마르테가 가야 되는 거고 리에로가 가야 되고 피 이런 걸 사람들이 이걸 스케일을 하다 보면 잊어서 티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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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나온다던가 뭐 마하하하하 대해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리에 그 가사 잃어버리고 있는데 잃어버리면 안 돼요.
음. 아. 음.
guerriero 이게 한 단어잖아요.
글자가 계속 이제 가는 느낌으로.
그치? 디오가 디오 웨 예 에가 예로 그 가사가 에면 에, 오면 오 그게 가야 돼요. 근데 고음이면 그 에가 조금 더 열릴 수가 있겠고, 그치? 근데 다시 돌아와야 되는 것은 리에로 에로 가야 되는 거야.
음. 어.
그거를 잊지 말아야 돼.
느낌이 올 것 같아.
응. 그러면 말이 쭉 가는 거지. 근데 그걸 막 마드레 Madre를 보여줘야 돼.
오케이.
근데 그걸 잊어버리고 막 고음만 신경 쓰다 보니까 막 하하하하 드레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근데 고음이니까 아 같은 경우는 마 약간 오로 바꿔줄 수도 있는 거야.
음. 아,
근데 오로 내려가면 안 되고 아 드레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아로.
가사가 연결돼야 되는 거야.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가사 연결 그것만 신경 쓰세요. 셋, 넷.
Cede a Marte Dio guerriero, filla madre.
너무 똑똑하네?
그죠?
학생 너무 똑똑해. 계속 그거 연습하지 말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여자들은 이런 노래를 많이 하잖아. 도니제티 막 얼른 막 스케일 많잖아. 근데 나도 그걸 몰랐을 때는 정말 힘들었는데 그 가사를 연결하려고 하니까 숨이 안 빠지더라고.
음.
이게 악보자야.
너무 훌륭한 선생님이네요.
내가 악보자를 하려고 노력한 게 아니라 가사를 연결했을 뿐인데 그 모음끼리 연결되면서 악보자가 되면서 라인이 생긴 거야. 지금 안 빠졌어. 아까는 뭐 하하하 이렇게 빠졌는데
좋아요.
음.
오바에서 빠졌지만 지금 Marte Dio guerrero filla madre가 다 들렸어. 완전 좋아.
좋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아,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해봐.
Cede a Marte Dio guerriero, filla madre dell'amor.
잘했어. 근데 madre filla filla ma 이거 할 때 조금 더 모아보자 이렇게. 지금 너무 공격적이야.
Madre.
마 이런 느낌이야.
Madre 말고 madre.
Filla ma.
뭐, 오케이.
그러니까 좀 엘레강스하고 뭔가 좀 이렇게 커버시키는 느낌으로 동그랗게 가주세요.
네.
지금 약간 번개 같아요.
번개!
번개 팍 창 내린 것 같은 그런 베르디스러운 뭔가 악역에서 벗어나세요.
깜치 깜치. 네.
이제 더 이상 악역이 아닙니다.
네.
뭔가 이렇게 좀 동글동글한 그런 아저씨 소리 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오빠의 단점이 장점이 되는, 장점이 단점이 되는 순간이죠.
그렇군요.
네, 잘하려고 하지 마.
너무, 너무 밝게. 응.
막 고음 보여주려고 하지 마.
네.
아, 네, 그냥, 그냥.
그냥.
응.
Cede a Marte Dio guerriero, filla madre del...
잘했어. 아, 지금 소리 그 길은 좋았는데 거기까지 갔네.
음?
빌라마 길은 좋았어. 마 더 가지 마.
또 했구나, 뭔가, 그지?
하지 말고 그냥 거기 가만히 있어. 코 돌려라.
Riprendiamo la prova, riprendiamo la prova, tutti in scena, grazie.
빌라마 그 밑에 내려올 거 생각해. 근데 빌라까지 가면 그거 그 과장이야. 그럴 필요가 없어.
알겠습니다. 네.
그래 안 해도 시끄러워 그러니까 하지 마.
네.
응?
Cede a Marte io guerriero, figlio madre dell'amore, la madre
좋았는데 베르디 같아요. 더 안 해도 돼. 더 잘하려고 하지 마. Dell'amor 할 때도 dell'amore가 다 역기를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dell'amor 이렇게 해주면 안 될까요?
dell'amore. 오케이.
어, 뭔가 고음 하나하나 다 막 앞으로 다 실어가지고 막 힘차게 부르려고 생각하지 말고 어, 숨을 돌리게 시킬 줄 알아야 돼요.
아, 그냥 슉. 오케이.
Dell'amore만 해줄 거니까 그때서야 모르 해주면 되는 건데 dell'amor 이렇게 하면 니만 힘들어.
오케이. 아,
예?
네? 그거 조일라와 여기 괜찮았어?
어, 근데 좀 더 안 갔으면 좋겠고 조금 더 길이 커버 길로 돌았으면 좋겠어.
안 갔는데? 응.
똑같은 직선이었어.
아, 그래서? 오케이.
더 이렇게 좀 한 번 돌려. 그만 설치고 집에 가자.
이쪽으로 와요. 삼월 십오일부터입니다. 사랑의 묘약 많이 보러 오세요.
아무도 안 온다.
<laughs> 너무 멀어서.
한국이냐?
<laughs>